결정해. CS야 뭐야. 이걸 싸움을 걸어? 너 사람이니? 아, 케인이 왔구나. 한 대만 더? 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천천히 하면 할만하거든? 이블린도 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 아, 클레드야? 오케이. 착지 들고 이렇게 가자. <laughs> 오레이디네? 존냐 가야겠다 이거. 클레드 뭐 현지인, 정글도 현지인, 탈론도 현지인. 뭐 쟤다 그냥 레벨 보니까 현지인 같은데? MMR이 좀 빨렸네 이거? 그 인베 안 갈 거지? 인베 방금만 보자고 일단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아, 클레드 점화를 들었어? 이 자식 봐라. 너무 싸가지가 없어 이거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인베 방어만 봐 일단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한 명 왔고. 한 대만 툭 치자.
이것들이 다가올 거야.
기분 나쁘게. 됐어, 빠짐. 설레드 할 거야? 아니에요? 설레드 할 거 아니에요? 오케이 오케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도란 검까지 갔어? 너 진짜 <laughs>
출동 준비 완료.
혼나야겠다 형한테. 어? 클레드 너는 진짜 혼나야겠어 나한테. 티모 상대로 점화를 들고 도란검을 가? 이건 아니지.
하나, 둘, 셋, 넷.
지옥을 보여준다 클레드야. 아니 카이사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아니 승률을 봤는데 내가 현지인인데 왜 짭새인 척을 해?
신속히
심지어 라인을 민다고? 뭐 선의랩 찍고 나랑 싸울라 그런 거야? 라인을 밀어준다고? 너무 좋지. 너의 그 점화 도란검의 공격성을 주체를 못하고 미니언을 때린 거니?
보고드립니다.
분조장이야? 내가 그 분조장 고쳐줄게. 걔 쟤도 CS 하나 먹으면 레벨업이야 쟤.
내 경험치 놓쳤나? 쟤? 레벨업을 이렇게 늦게 하냐?
잘 다녀오겠습니다.
어떻게 할 거야? 라인 이렇게 땡겨줬는데. 답 있냐? 답 없어 너 이제. 안 맞지 그런 거. 케인이 어디쯤일라나? 아래쪽에서 올 수도 있긴 한데 케인이라. 뭐 큐로만 CS 먹니? 그래 먹어라. CS는 먹게 해줄게 지금은. 조금 더 있다가 CS도 못 먹게 할 거야 너. 대포는 못 먹지.
퍼스트 블러드.
먹었나? 평타를 한 대 더 때렸어야 됐는데. 역시 우리 팀 bottom이지. 절대 못 이겨 우리 팀 bottom은 항상 레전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 나이스. 이걸 카정으로 온다고 케인이?
핫, 둘, 셋, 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치, 이래야 우리 bottom이지. 아니 연운부터 간다고? 카이사가? 야 그거 맞냐? 아니지. 야 그건 좀 심했지. 차라리 투도란을 가. 아니 뭐해 얘?
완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죽겠는데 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 포션 빨아서 살았다. 순간 포탑 때려가지고 식겁했네.
그거 좀 따가울 거야.
이거 포션 때문에 살았다 진짜. 케인이 바로 top을 왔으면 내가 죽는 건데 보통은 top으로 바로 안 오지. 집 가자. 이거 라인 몇 개야? 한 2.5개 되는 것 같은데? 이 라인 다 날렸지. 근데 대포 라인이라서 죽는 게 좀 늦게 걸려서 좀 그렇긴 하다. 이거 팔목보호대부터 가자. 됐어. top 끝났어.
보고드립니다.
top 끝났어. 아 별로 못 날렸네. 아, 대포도 못 날린 거 아니야 이거? 아 이거 좀 아닌데. 심지어 라인까지 밀고 있다고? 바로 집 가는 거야? 연운 나와서? 아니 뭐 스택 쌓아봤자 뭐 얼마나 쌓는다고 카이사가. 레전드네 진짜로. 라인 땡겨야지. 이걸 싸움을 걸어? 나이 고맙지 이러면. 한 대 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쫙 빼네. 라인 너무 밀린다 이거.
보고드립니다.
됐고. 여기서 프리징. 집 갈라면 집 갔다 와. 나 발목 보호대 스택이나 쌓고 있을라니까. Q 써서 먹어야지. 아니면 나한테 견제를 하든가. 결정해. 나한테 견제할 거야, 미니언 먹을 거야.
다가올 거야.
일단 클레드가 오케이. deny 시작이야 이제. 케인이 지금쯤 어디지? 결정해. CS야 뭐야. 이걸 싸움을 걸어? 너 사람이니? 아, 케인이 왔구나. 한 대만 더? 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천천히 하면 할만하거든? 이블린도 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 탈론이야. 탈론이면 올만한데 이거?
잘 다녀오겠습니다.
아, 도와줘 도와줘. 탈론 올 수도 있잖아 이거. 라인만 밀게. 됐어 됐어. 아, 포탑골드까지 먹고 싶은데 좀 늦었지? 클레드야, 갱호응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임마. 하고 이렇게
출동 준비 완료.
7분 풀템 되나? 쌍버프라서 이게 아래쪽으로 갔겠지? 못 잡아 못 잡아. 케인 4렙이야 왜? 케인이 사람이 아니었구나. 이거 이 판 이긴 거 같은데? 어떻게 3렙 차이가 나 7분에? 와우, 레전드. 진짜 레전드인데? 라인 안 밀 건데 밀어도 되긴 하는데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밀자 이거. 클레드 6렙이고 어차피 케인 와봤자야 케인. 4렙인데 와봤자니까 이거 라인 밀고 뽀따골도 다 빼먹자. 원래는 땡기는 게 좋은데 지금 상황에선 상황이 약간 좀 신기한 상황이라. 이걸 들어온다고? 고맙지. 너 점화 있다 이거냐? 안 맞아줘 그런 거. 너 다이브 칠 거야. 넌 뒤졌다. 그러니까 야, 티모 상대로 도랑 방패 가고 텔 들고 그랬어야지. 아, 나 이러면 대체 잡았으니까 일단 초기화를 할까?
학살 중입니다.
아, 초기화 하자.
되었습니다.
아, Kled한테 죽는 게 베스트긴 했는데, 까비. 점멸 썼나 얘? 아, 안 썼겠다. 안 썼, 말 안 해도 돼. 얘네들은 상관없어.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지. 아쉽긴 하지. 그래도 라인을 바꿔 죽었는지 그걸 모르겠네. CS 경험치를 먹었는지 얘가. 나이스. 또 bottom이 생각보다 버티네? 초반에 이즈리얼이라서 그런가? 버티긴 버티네 애들이. 이러면은 버스빈 낸 거지. 숨만 쉬고 있으면 버스비 낸 거야. 야, 잡아. 너 궁 있잖아. 아이고야, 라인 죽었네. 아, 라인 밀어줄게. top 라인 밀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놈 데려갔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걔,
처형되었습니다.
처형이라고? 괜찮아. 버스빈 낸 거야, 이 정도면. 포탑골드 한 2개 정도 빨아먹고 바에게 나갔고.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상황이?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클레드 대포 라인도 이러면 날리고. 클레드가 미드에서 빠지질 않아. 가는 중.
따가울 거야.
안되나? 궁, 궁, 궁. 잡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도망을 안 간다고? 탈론 레전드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
플래시도 뺐고. 근데 제대가 더블 킬이야? 이건 좀 아쉽네. 제대가 더블 킬이라고? 내가 버섯 쓰지 말자. 다음 라인 때 쓰고. 탈론은 거기서 도망을 갔어야지 킬 딸 생각을 하네. 쿨 타임이었나? 벽 넘는 게? 저쪽 벽이? 이거 한 번 더 있자. 다이브 바로 가능.
이거 내가 미드 가지고 탈론이 보 쪽으로 갔겠지. 아니면 뭐 블루 맞춰서 먹든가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밀고 다시 top 가야겠다. 아, 포탑골드 좀만 먹고. 둘이서 아직 안 가도 되잖아. 제대로 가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하고 top 막으러 갈게. 이 라인 먹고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가는 중, 가는 중. 알았어, 이거 막판 할게. 이거 막판 할게. 되지? 야, 사람이 3명인데. 아, 근데 이즈궁이 너무 좋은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을 수 있나? 일단 시야 안 보여주고. 빠지네? 그래, 빠져라. 맞다이 뜨실? 탐식을 갔네? 마방을 안 가고? 맞다이 뜨자. 야, 클레드가 맞다이를 피하면 어떡해? 뭐 점멸도 있으니까 할만하거든? 아, 점멸 쓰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여워, 귀여워. 핑을 여기다 박자, 이거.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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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자식, 어? 내 뒤에 레오나 있어, 임마. 아, 안 돼. 아! 내가 던졌다.
당했습니다.
<laughs> 순간 나의 강함에 취해버렸어. 아, 이런 거 <laughs> 던지면 안 되는데, 이런 걸로 다. 아, 미드 깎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팔까? 아, 팔아도 못 사네. 아, top라인 너무 좋다. <laughs> 야, 걸로 왜 빼냐? 어, 그래. 살았으면 됐다. 게임이 재밌긴 해. 그치, 내가 클레드를 따라, 아, 모르겠다. 이즈리얼의 연기였나? 방금 그건? 그럼 당한 건데, 내가. 먹고. 밀자, 날개 펼쳐. 뭔 궁이야, 이즈리얼? 아, 뭐, 몰랐을 수도 있지.
야, 궁을 이지한테 쓰는 게 좋지 않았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으니 이지한테 썼으면 더블 킬 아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구인수부터 갔어? 신기한 발상이네. 오케이, 바위게도 먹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싸울 건데. 지금은 싸울 건데. 안돼, 초기화라니. 어서 설치해놓고 집 가자. 됐어, 이 정도만 확인하고. 다음 템은 조냐를 갈까? 근데 갈 필요가 없어. 조냐 안 가도 돼. 아, 기다려? 아, 기다리자 이거. 오케이, 가자. 와, <laughs> 딜이 안 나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래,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너는. 와, 템을 어떻게 저렇게 갈 생각을 하지? 아, 걸어, 걸어, 걸어. 탈론 보든가. 일단 케인 잡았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사? 어디서 와? 여기서 와? 나 실명 아껴놓고. 용 30초? 근데 이거는 못 잡는 게 맞는데? 포탑이나 좀 치다가 나철 걸어. 어? 미쳤니? 나 피읍이야. 아야! 빠질게. 됐어, 빠짐. 와우. 진짜. 극혐이 따로 없다, 진짜로. 꼭 들어갔어야 됐냐, 그거? 그렇게 죽이고 싶었어, 이즈리얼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음 템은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조냐 가지 말고, 조냐 가지 마. 루덴이나 가지 뭐. 이걸로. 굳이 용싸움 안 하고, 그냥 시간만 끌어도 이득인데? 우리가? 쟤네가 치면 더욱더 이득이고. 쳐줬으면 좋겠는데. 치네, 이걸? 너무 감사하고, 이러면.
너무 고맙지, 쳐주면. 다 도망가네? 이니시를 걸지, 레오나야. 너 궁도 있는데. 왜 그랬어? 오케이, 탈론 밀어놨어. 빼자. 뭐 이미 이득 봤는데 뭐 굳이 뭐해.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감사, 감사. 저거 이 빠진 거 아니야, 쟤? 가자, 가자. 쌈싸, 쌈싸. 들어가고.
학살 중입니다.
너무 귀엽다, 진짜. 블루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있었으면 좋겠는데. 있네, 진짜로. 잡았다, 이거. 아, 점멸로, 아이, CC기가 너무 이래서. 노틸러스 잡는 걸로 만족하고, 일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못 넘어갔쥬? 게임 끝난 거 같은데? 억제기 까고 바론을 먹을까? 아, 못 가네, 이거. 야, 너 죽어, 임마. 왜 그래? 어, 버섯 안 밟았네? 까비. 레전드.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수준 너무 떨어져. 아, 이런 게임 이기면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야, 아야, 아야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만해, 임마. 나 전멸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즈 리얼부터. 아이, 어그로나 끌고 죽어야겠다.
전장의 지배.
레전드. 레전드. <laughs> 아, 진짜 수준 너무 떨어져. 아, 이런 게임. 집 갔다가 쟤네 블루 뺏어 먹고 바론을 치든 해야겠다. 아, 집 방해하지 마. 아, 왜 그래. 우리 내 뒤에 이블린 있어. 버섯 밟고 이러면 혼자 안 가지 절대.
전장의
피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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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우. 아, 그냥 뺄걸. 그 이 안 맞고 살았는데.
학살 중입니다.
까비.
걘 버섯 밟고 뭐해? 이블린한테 죽을라고 이제?
학살 중입니다.
레전드.
미쳐 날뛰고
가는 중이긴 한데 이즈리얼을 빼겠지 사람이면?
더블 킬.
게임 끝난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죽었어? 기묘한 모험. 전멸까지 써? 오, 잘 썼네 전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
마무리.
마무리. 아, 진짜 카이사 같은 애 이겨주면 안 되는데. 뭐 운 좋은 걸로 치지 뭐. 운도 실력이지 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냥 바론을 먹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암살 가능하거든? 잡았다. <laughs> 들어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서 살아 도망갈라 그래요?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살려줄까 말까 고민은 했는데요. 도망을 갈라 그래, 자식이. 쳐. 나 마나 아낄게 일단. 넘어오나? 뭔 공이야? 도망공이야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 얘네들. 아, 바로 묶고 끝내자. 나 나가봐야 돼.
출동 준비 완료.
아, 게임 즐기고 싶은 건가 얘네들? 그래. 레드나 먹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여기 아까 버섯 박아놓은 거 그거 밟았나 보네.
전장의 지배자.
밀지 뭐 굳이 바로 안 먹어도 될 것 같으니까. 16렙을 찍고 게임 끝내고 싶은데. 뭐야, 진짜 한 마리만 있네? 3, 2, 1. 뭐 임마. 지금! 나이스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나가든가 임마. 짜식이요.
전장의 사실.
잡아줘.
사실. 포탑을
왜 그냥 밀지. 왜 빠졌어?
파괴했습니다.
K데이 관리나 하러 가볼까?
KDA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지랄 비저지네.
파괴했습니다.
안 맞죠? 딜량 올려, 딜량 올려. 나이스! 아! 까비, GG. 어우, 수준이 너무 낮아. 어우. 이블린 잘했어요. 딜량 뭐 압도적이지. top 차이 봐라. 아, 근데 쟤네들이 너무 사람이 아니었다.